타다넥스트의 주간 매출 달성 미션 뭐 이런 거 있거든요. 이번 주는 보면 백오십만 구천칠백 원 달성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오십만 원, 백만 원, 백오십만 원 이렇게 있죠. 지난주에는 백만 원밖에 달성 못했어요. 그러니까 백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사이. 제가 하루에 일을 한 여섯 시간 정도밖에 안 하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는 백만 원은 쉬운데 백오십은 좀 간당간당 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고. 그래서 지난주에는 백오십만 원이 안 됐고요. 그래서 지난주에는 운행보상금이 삼만 원 이렇게 받았고요. 이번 주는 그러면은 만 원, 이만 원, 사만 원이니까 칠만 원이네요. 그러니까 이번 주에 백오십만 원이 넘었으니까 칠만 원을 또 받는 거예요. 칠만 원이 보너스로 타다에서 더 들어오는 거거든요. 사월달, 오월달, 유월달 같으면은 지금처럼 하루에 여섯 시간 정도 이렇게 일해도 백오십만 원 금방 달성하기 쉬웠을 텐데, 지금은 경기가 좀 어려워서 백오십만 원은 좀 힘들고 백만 원은 무조건 가능하고요. 근데 일주일에 오십만 원은 한 이, 삼 일만 일해도 이건 그냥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고요. 백오십만 원, 그리고 이백만 원 달성도 있는데 이백만 원은 하루에 한 열두 시간 정도 일하는 분들, 그런 분들은 가능하겠네요. 하루에 열두 시간씩 일하면은.
설레이는 마음으로 달려가요. 정당 친구들과 다 함께 가요. 땀 흘리고 끝에 좋은 날이 온대요.